광주 역사민속박물관이 마한유적체험관에서 유아부터 성인까지 다양한 연령대를 대상으로 상반기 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한유적체험관을 찾은 7세 유아들입니다. 바른 자세로 의자에 앉아 선생님의 설명을 듣고 신창동 유물액자 꾸미기 체험에 열중하고 있습니다. 체험이 끝난 아이들은 또 다른 체험 장소로 이동합니다. 두 명이서 짝을 지어 통발을 이용해 물고기 잡기를 체험하고 키오스크를 활용해 당시의 동물, 농경 생활을 알아봅니다. 또 활쏘기, 시루만들기 등을 통해 2000년 전 마한 사람들의 삶을 직접 체험해 봅니다.
광주 신창동 마한유적체험관은 국가사적으로 지정된 신창동 유적의 우수성을 널리 알리기 위해서 작년 12월 8일 개관하게 되었습니다. 유치원과 어린이집 등 단체와 개인 유아를 대상으로 신창동 유적에 대해 쉽게 알아볼 수 있는 유아 체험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초등학생을 위한 토기만들기, 성인을 위한 우드카빙체험 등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통해서 2000년 전 신창동에 살았던 마한 사람들의 삶을 이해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번 체험 프로그램은 신창동 유적의 우수성을 알리기 위해 기획됐으며 체험비는 무료, 초등학생과 성인은 별도의 재료비를 지불, 단체 방문은 매주 화요일에서 수요일 오전 10시 20분, 부모님과 개별 방문한 유아는 매주 목요일에서 금요일 오후 4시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체험은 오는 6월 30일까지 가능합니다.